이국종 교수 군의관 강연 내용이라고 함. 여기 오기 싫었다. 후배들한테 미안해서 해줄 말이 없는데. 근데 교장학군교 교장 투스타의 병원까지 찾아와서 해달라 하는데 나도 국방부에서 월급 받는 입장이라 수락했다. 조선반도는 입만 터는 문관놈들이 해먹는 나라다. 이게 수천 년간 이어진 조선반도의 디엔에이고 이건 바뀌지 않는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 임진왜란 병자호란 육이보 때 적국한테 처맞은 사례 줄줄이 나열. 조선의 아들 딸들은 말을 못 알아먹는다. 자기 현업 시절 동료들이 외상외과 관둔 케이스 쭉 보여주며 서울대 세브 노이들과 공무원들에게 평생 괴롭힘당하며 살기 싫으면 바이탈과 하지 마라. 한평생을 외상외과에서 제이 빠지게 일했는데 바뀌는 건 하나도 없더라. 내 인생 망했다. 나랑 같이 외상외과 일하던 윤한덕 교수는 과로로 죽었다. 너희는 저렇게 되지 마라. 내가 국군대전병원 지하창고를 독서실로 개조했는데 정신과 군의관 한 명이 거기서 유에스엠엘에 일 차를 붙었다. 너무 기특해서 내가 플랜카드까지 달아줬다. 조선에는 가망이 없으니 너희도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듯 탈조선 해라. 군대 내 캐치프레이즈 사 차 산업혁명, 에이아이 드론, 워리어 플랫폼 군인들 앞에서 조롱함. 교수들 중간 착취자 맞다. 나는 복귀자랑 패싸움이라도 벌어져서 반 정도는 죽어있을 줄 알았는데 다들 착하다. 감 안길 정도로 놀리는 거 보니 귀엽다. 전공에 짠해서 벽에 통유리 바르고 에스컬레이터 만드는 대병이 돈 달라 하니까 조선 아들 딸들이 수가 올리라 하면 개소리 취급하는 거 아니냐. 움집 텐트만 있어도 서울대병원 세브란스면 진료 보러 온다. 서울대병원 대리석 안 발라도 다 기어오는데 개지랄 좀 그만해라. 강의 도중 이국종 교수님 폰으로 박단한테 전화 와서 다른 후보생들한테 전화 바꿔줌. 한평생 필수의료 최전선에서 뛰던 분이 필수의료 가는 놈이 병신이다라고 인증해 주시는데 뭔 미용개방이 어쩌고 집단이기심이 어쩌고 보건부와 복지부가 같이 있는 한 필수의료 하는 놈이 피에스라고.